이야, 낭만 있다. 둘이 친구? 네? 네. 근데 누구세요? 아, 형은 일 끝나고 잠깐 한잔하러 왔는데 니들 보니까 옛 생각이 나서. 에이, 기분이다. 형이 술 살 테니까 같이 마실래? 예? 대신 헌팅할 때 형도 껴주는 거 알지? <laughs>
아씨, 뭐라는 거야. 아저씨, 반말 그만 까시고 헌팅을 하던 술을 마시던 우리 둘이 알아서 할 테니까 공경해 드릴 때 가던 길 가세요.
뭐? 그럼 들어가는 것만 어떻게 같이 안 될까요? 네? 마음은 아직도 이팔 청춘인데 단지 사회적 나이가 조금 많다는 이유로 술집에서도 틀딱 취급하고 소외시키니까 사는 낙도 없고 그나마 젊은 동생들 노는 거 보며 술 홀짝이는 게 내 낙인데 어떻게 안 될까? 요? 아, 드디어 들어왔다. 여기가 그렇게 물 좋다고 소문이 자자하던데 한번 봐볼까?
<laughs> 야, 잠깐 화장실 좀 다녀오자.
이 차 사드릴까요? 여관방 숙녀 두 분 모시고 싶은데 숙녀 두 분이라 떡볶이 부담 없을 텐데 동의하시죠?
아, 뭐야? 진짜 졸라 더럽네. 저기요, 이것 좀 보세요.
대망의 피브이피 대전 업데이트 시스템 안정화 앱스토어 iOS 출시. 그동안 실망시켜드려 죄송합니다. 한 번만 더 기회를 주신다면 짐승 친구들 M.
어서 오세요.
아이씨, 싫으면 싫다고 거절할 것이지 직원한테 찌르고 지랄이야. 얼마 만에 들어간 헌팅 포차였는데 에이씨. 계산 할게요.
네.
늦은 시간 알바하느라 힘들죠?
아니요.
예쁜 공주님이 씩씩하기까지 하니 보기 좋네. <laughs> 몇 시에 끝나요?
이십사 시간 풀타임이라 안 끝나요.
네? 지금이 산업혁명 시대도 아니고 뭔 알바 시간이 그렇게 길어요? 어, <laughs> 그럼 여자 혼자 무섭고 적적할 텐데 잘생긴 오빠가 말동무 해줄까요?
아니요, 이만 원입니다.
아이, 그러지 말고 끝날 때까지 기다릴 테니까 잘생긴 오빠랑 소삼 한 그릇 어때요?
라마단 단식 중이어서 안 돼요.
에이, 그럼 자, 여기 번호 찍어줘요.
아, 진짜. 저 남친 있어요.
근데요, 남친만 만나는 거 아니잖아요.
네? 남친만 만나는데요?
그 남친이랑 결혼도 할 거예요. 요즘 결혼해도 금세 이혼하고 유부녀도 이 남자 저 남자 만나는 시대에 너무 구석기처럼 군다.
사이버펑크 시대라도 딸뻘한테 개수작 부리는 아저씨는 안 만나요.
뭐? 야, 내가 십 대한테 이러는 것도 아니고 다 큰 여자한테 성인 대 성인으로 그러는데 문제 있냐? 내가 너 좋아하면 안 되냐?
휴,
아직 어려서 모르나 본데 발칙하게 머리 굴릴 줄도 알아야지. 네가 그 젊은 남친이랑 오래 갈 것 같아? 자고로 남자는 나이 들수록 경제력도 갖추면서 값어치가 높아진다고.
진짜 왜 저래?
이쁜 공주님, 편하게 즐길 거 다 즐기면서 살고 싶음 왕자를 잘 골라야 해요. 그런 의미로 오빠랑 소삼 한 그릇?
어...
어서 오세요. 어, 지영아, 아, 여기 이상한 변태 아저씨가 자꾸 소삼 한 그릇 하자고 치근덕거려.
뭐? 저기요.
아, 뭐야?
아빠?
뭐? 이 변태 아저씨가 니네 아빠야?
어, 어?
진짜 개극혐이다. 아저씨, 부인도 있는 사람이 스무 살 넘게 차이 나는 딸 친구한테 오빠 오빠 거리면서 치근덕대면 양심에 안 찔려요?
뭐? 진짜 아빠가 그랬어?
야, 내가 씨씨티비 보여줘?
아, 진짜 아빠 때문에 창피해 죽겠네. 아, 나이 먹고 왜 그래? 아빠는 엄마랑 나 보기 부끄럽지도 않아?
어, 아니, 난 그냥 이 친구 일이 힘들어 보여서 위로해주려 한 거야.
일 끝나고 집 와서도 집안일하는 엄마나 위로해.
뭐? 이게 보자 보자 하니까 너 아빠한테 말하는 꼬라지가 그게 뭐냐?
됐고, 진짜 창피해 죽겠으니까 집에 들어올 생각도 하지 마.
저게 진짜... 음.
아휴.
아유, 젊은 사람이 뭔 술을 이리 많이 샀대? 힘든 일 있어? 누나가 술 상대해줄까? 원룸방에서 복분자에 빈대떡 한 사발이 어때? 부담 없지?
네?